안녕하세요. 화요일 아침 굿모닝 RT입니다. 어제 저녁에도 너무 많은 은혜를 받으셨죠? 사실 저도 굉장히 많은 은혜를 받습니다. 어제 굿모닝 RT에서는 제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난 수요일 날 우리가 위대한 상속자로 한 달 살기 출정 예배를 드리고 시작했잖아요. 그러나 집회는 어제부터 시작한다고 제가 누누이 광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지난 목요일 날 제가 이렇게 보니까 한 20명 정도 되는 성도들이 우리 세종 같은 경우에는 오셨더라고요. 집회가 있는 줄 알고. 그래서 오늘은 집회가 없습니다. 개인 기도하실 분들은 드림채플에서 기도하고 가세요라고 앞에 다 써놨었는데 잘 안 들으셔서 그래요. 제 실수이긴 합니다. 사실은 문자로 좀 더 친절하게 안내를 했어야 되는데 불친절했던 저의 잘못입니다. 사실은 광고를 잘 들어야 돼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들어야 될 것을 못 들으니까 사실 가끔 우리는 헛걸음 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는 돈 들이지 않아도, 돈이 없어도, 매력적이지 않아도 사랑받는 비결 중에 하나는 뭐냐? 경청하는 거예요. 잘 듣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지혜로운 자는요, 지혜자, 아비의 훈계를 잘 듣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위해 하는 말들을 잘 듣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또 뿐만 아니라 10절에 보니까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권면을 듣는 자가 지혜가 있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에게 사랑받으려면요, 엄청난 능력이 없어도 잘 경청하여 그 사람 말을 들어주면 사랑받습니다. 또 한마디 말하니까 아유, 듣기 싫어. 어떻게 그 사람을 사랑합니까? 너 이렇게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어. 정말 위해서 해주는데 아유, 너나 잘하세요. 절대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에게 내가 때로는 나의 고충을 이야기할 때도 아, 그러냐고, 정말 그러셨냐고, 너무 힘드셨겠다고, 속상하겠다고 잘 들어만 줘도요, 그 사람을 사랑할 수밖에 없고 그 사람을 찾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물론 경청한다는 것이 그냥 응, 알았어, 말해봐 이렇게 경청한다는 게 아니라 진짜 경청은요, 공감하면서 들어주는 거예요.
이게 공감 기술입니다. 제가 설교할 때에 정말 이쁜 교인들이 누군지 아세요? 설교할 때 딱 팔짱 끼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 너 설교 잘하나 보자, 이런 분들은 보면 막 너무 부담이 돼요. 그런데 앞자리에 앉아서 또 회중석에 앉아서 제가 말하면 눈을 동그랗게 뜨고 고개도 가끔가끔 끄덕끄덕거려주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 축복합니다 그러면 아멘, 이렇게 진심으로 공감하며 들으면요, 제가 막 힘이 부쩍부쩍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부부간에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남편이 갔다 와가지고 아 오늘 부장이 너무 짜증났어, 힘들어, 아 오늘 힘들대, 아 당신만 그래, 다 그렇지. 그러면 누가 아내를 사랑하겠어요? 그럼 아 여보 너무 힘들었겠다, 아우 못된 부장이네, 아이고 우리 같은 남편 실력자를 몰라주고. 그리고 그렇게 들어주는 거예요. 공감하며 들어주는 거예요. 인정하며 들어주는 거예요. 수용하며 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녀도 마찬가지죠. 아버지가 좀 꼰대짓을 해서 야 아빠가 말이야, 아빠 때는 말이야 해주면 아이고 아빠 때는 그런 거지 뭐, 이러면 자녀에 대해서 소외감을 느껴요. 그런데 아, 아빠 그래, 아 그랬구나, 아빠 때 그랬구나, 아 그랬어, 근데 요즘은 안 그래 아빠, 이것도 배워야 돼. 얼마나 사랑스러워요. 사람에게 사랑받는 것, 잘 공감하며 들어주고 진심으로 들어주고 수용하며 들어주고 그 사람을 인정하며 들어주는 것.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셔서 계속 말하는데 우리는 듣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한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제는 말 때문에 망했다고 그랬잖아요. 결정적으로 망한 두 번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듣지 않아서 그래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뭐라고 말했어요? 저들은 목이 뻣뻣한 짐승들이라 내 말을 듣지 않고 교만하여 내 말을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았으니까 하나님께 사랑도 못 받는 거예요. 여러분, 아내가 남편이 뭘 요구하면 알았어 해줄게, 이렇게 막 반응해봐요. 아우, 너무 이쁘지 않겠어요? 자녀가 부모가 뭐라고 말하면 알았어 내가 할게, 그리고 막 뛰어가는 거예요. 사실 지가 못하는 건데도 가슴 억지로 하는 척이라도 하려고 애쓰는 거예요. 그러면 막 소름 끼치게 예쁘고 사랑스럽죠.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 합시다 그럴 때 성도들이 아 그건 이래서 안 될 것 같고요, 이래서는 안 될 것 같고요, 막 이렇게 계속 배타적으로 반항적으로 얘기하면 아우 저는 그런 교회에서 목회를 안 해봐서 모르는데요, 저 같은 목회 못 할 것 같아요. 어떤 제안을 하면 아 우리 목사님 아이디어가 너무 좋아요. 어떤 행사를 기획하면 역시 우리 목사님은, 이러면서 계속 들어주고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고 수용해주면 살맛 나잖아요.
그래서 우리 꿈의 기회가 잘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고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 친구들에게도 마찬가지고 뭐 하나 얘기하면 아유 너만 그러냐? 나 이거 예쁜 거 하나 샀어. 아유 그거 얼마짜린데? 야 요즘 그거 개나 소나 다 갖고 다녀. <laughs> 이러면요 진짜 친구가 될 수 없어요. 별거 아닌 걸 사가지고 갖고 있어도 나 이거 하나 샀다? 야 너무 좋겠다. 야 너 너무 잘 어울려. 아우, 너는 센스가 있어. 이렇게 잘 들어주는 것. 신앙생활도 잘하려면 잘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다 나오셔야 돼요. 특별 집회 때 나오셔서 말씀을 들어야 돼요. 주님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예, 잘 들어야 하나님께도 사랑받고 무엇보다 사람들에게 사랑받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잘 듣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성경에 착하고 충성된 종, 어떤 사람에게 말하는 걸까요? 말 잘 듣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 착하고 충성된 종입니다. 우리가 사람에게도 사랑받는 착한 사람이 되려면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물론 뭐 같이 은행을 털러 가자, 도둑질하자, 이런 거 말 듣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듣고 또 사람들의 말을 진심으로 사랑하여 경청하여 공감함으로 들어줘서 사람들에게도 사랑받고 하나님에게도 사랑받는 위대한 상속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가 자기 주장하는 이 시대에 교만하여 고집을 부리며 목을 뻣뻣하게 하며 독불장군처럼 살아가는 시대에 남들을 비하하고 남들의 말을 듣지 않고 남들을 무시하는 것이 마치 멋인 것처럼 착각하는 이 시대에 우리는 사랑의 마음으로 경청해주고 공감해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수용해주고 인정해주고 그렇게 우리는 사람에게 사랑받는 사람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도 사랑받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목이 곧은 백성처럼 교만하여 자기 주장하며 교만함으로 살아 미움받는 자 되지 말게 하시고 사랑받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그 주님을 신뢰하며 고백합니다. 내 마음이 힘에 겨워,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